먼지를 털고 그 다음에 체인 톱날을 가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경험에 따른 연마 팁이 있다고 하면요, 연마 각도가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있다면요, 바로 오래되고 있어가지고 톱날이 벌겋게 달았다가 시커멓게 변하지 않게 짧게 짧게 끊어서 대라는 것입니다. 연마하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가능하면 0.5초 정도로 끊어서 대가지고 열받지 않도록 그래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자, 엔진톱 사용하고 나서 매일 뭘 해야 되는지 반드시 해야 되는 거. 먼지를 털고 그 다음에 체인 톱날을 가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텐션을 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항상 이렇게 풀어놔야 됩니다. 잠가 놓는 게 아니고 이렇게 풀어가. 잠그면 안 빠집니다. 너트를 풀고 분해할 때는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일반적인 공구해체와 특별히 다를바가 없다는 것이죠. 체인톱, 엔진톱의 분해 작업은요, 매우 단순한 편입니다. 오늘 제가 시범 보일 요 톱은 허스크바나 50XP하고 스틸 MS230 제품인데요. 요거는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달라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작동 방법은 거의 비슷한 일맥상통하니까 한번 보시면 금방 알아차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를 사용하든지 간에 일단 바깥에 나가 톱질을 한번 했다 그러면은 반드시 집에 들어오면은 분해해 가지고 먼지나 티겁지 등을 청소해 주는 게 좋습니다. 털어줄 때 압축공기로 쫙 쏘면 되는데요. 톱날이나 가이드바 뿐만 아니라 시동줄 부분에도 반드시 털어줘야 됩니다. 제가 터는 거 보면 알겠지만 톱날 가이드바 쪽에 쫙 다 털어주잖아요. 요도 먼지가 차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오일이 적게 되고, 오일이 많이 들어가면 상관없는데 적게 들어가면 꽉 서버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반드시 다 같이 털어줘야 됩니다. 여기 오일 구멍입니다. 여기 보면 시동줄 옆에 보면 이래 얼금하게 구멍이 있죠. 여기는 냉각 공기가 순환하는 요런 통로이기 때문에 여기가 막힌다면 엔진이 가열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도 같이 티겁지를 털어주고 먼지를 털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어클리너도 특별한 공구 없이 손으로, 맨손으로 거의 뭐 간단하게 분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일자 드라이버나, 일자 드라이버는 기본적으로 갖고 다니잖아요. 일자 드라이버나 안 그러면 맨손으로 분해할 수 있게 돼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쉽게 분해해 가지고 반드시 티겁지하고 먼지를 청소해 줘야 되겠습니다. 모든 작업 공구는요, 기본적으로 거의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용 후에 반드시 청소한다, 꼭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칼날이나 줄날, 뭐 체인 톱날 같은 이런 거는 갈든지 점검을 해줘야 돼요. 이 톱날이 휘거나 부러지거나 뭐 꺾이거나 있는 거 반드시 점검해 줘야 되고, 한 개 낱개로 갈아줄 필요는 없고, 옛날에는 낱개로 한 개씩 한 개 톱날이 72개 같으면은 그거를 갖다 36호잖아요. 36호 중에서 한 개가 코가 나가면 그 코를 교환해 주기도 했는데 요즘은 그래 안 해줍니다. 그리고 그래 해줘봐야 소용이 없는 게 어느 정도 사용해 버리면 딸잖아요. 딸는 만큼 저게 되기 때문에 또 연마를 중간중간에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80% 정도만 전체 길이가 맞다 하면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엔진톱은 엔진의 출력으로 체인 톱날이 나무를 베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엔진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게 제일 첫 번째, 시동 걸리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나 엔진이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면 그 다음에 바로 중요한 게 체인 톱날입니다. 체인 톱날이 결국은 베는 모든 일을 체인 톱날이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요, 체인 톱날에는 규격이라는 게 있어요. 규격은 각 회사마다 각 기종마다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가이드바에 보면은 음각으로 찍히거나 뭐 지워지지 않는 방법으로 어떻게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시면 거기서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가이드바에 적힌 그거에 따라서 체인 톱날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길이잖아요. 요거는 지금 72개라고 적히죠. 요거는 72개의 마디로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두 개의 마디가 한 개로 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1836이라고 되어 있죠. 1836이 아니고 1836인데 18은 18인치라는 거고 36은 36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톱날이 베이는 부분이 36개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 코에 두 마디로 되어 있으니까 72마디라는 것이죠. 그 밑에 왼쪽에 적힌 것이 18인치, 그리고 그 밑에 45cm로 되어 있어요. 18인치를 45cm 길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나눠보면은 45.72cm입니다. 그러니까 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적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보면 0.325 72DL이네. 72DL은 결국은 뭐 72마디라는 것 같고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런데 0.325라는 거는 그 두 개의 마디를 2로 나눈 게 0.325인치라는 것입니다. 미리로는 뭐 제가 계산을 안 해봤는데 0.325인치다. 유럽에서는 인치를 좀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맨 우측에 보면은 0.58인치, 1.5mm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게 바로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요거하고 0.325 피치, 요 거리하고, 그리고 36호, 18인치, 72, 요게 같은 말인데 요게 중요합니다. 길이가 안 맞으면 조립이 안 되겠고, 그리고 피치가 안 맞으면 뜨그덕뜨그덕 하면 잘 돌지를 않습니다. 0.325인치는 피치가 안 맞으면은 그 기아가 다 있잖아요. 그 기아 이빨이 안 맞아가지고 엔진톱은 기아로 돌려주잖아요. 그 기아에 톱날이 걸리면은 끄덕끄덕 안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0.325도 반드시 맞아야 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0.58인치 1.5mm 가이드바, 요 가이드바의 틈새를 말하는 건데, 제가 청소하는 요 부분 요 쫙 했잖아요. 요 틈새의 굵기가 뭐 소형 날은 0.9mm도 있는데, 보통 보면은 소형 날은 1.1mm, 20번 날은 1.3mm, 그리고 21번 날은 1.5mm, 그리고 22번 날은 1.6mm가 기준입니다. 스틸 체인톱에 22번 날이 주로 많이 적용되는데, 이건 1.6mm고, 허스크바나나 제노아나 존스레드 같은 이런 제품들은 대부분이 21번 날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 제품 중에서 이제 가정용은 대부분 20번 날 1.3mm를 보통 적용합니다. 21번 날은 1.5mm, 20번 날은 1.3mm, 소형 날은 1.1mm 그렇다는 거죠. 제가 설명드린 요거는요, 모두가 일치해야만 체인톱날에 엔진톱에 체인톱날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장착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사용하기 전에 가이드바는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450에 20번 날이 장착되어 있는데 제가 가이드바를 21번 날로 바꿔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요. 21번 날을 쓰는 게 확실히 좋은 게 아니고 안정적인 안정적인데, 엔진톱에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깊이 넣었을 때 막 시동이 꺼지거나 부르부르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는 450 같은 경우는 20번 날을 쓰고 원래 나오는 그대로 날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XP 제품이나 제노아 5201, 5200 같은 거 이런 것들, 존스레드 2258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그리고 스틸 제품들 이런 것들은 21번 날, 22번 날 사용하는 것도 무리가 없다. 요렇게 생각되는데, 허스크바나는 22번 날이 잘했고요. 거의 대부분 전문가용은 21번 날이고 가정용은 20번 날이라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오레곤 기준입니다. 오레곤 기준. 제가 지금 연마기로 체인톱날을 연마하고 있는데요. 제 경험에 따른 연마 팁이 있다고 하면요, 연마 각도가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연마 각도가 맞지 않으니까 톱날이 나무 속으로 깊이 들어가지를 못하고요. 좌우에 또 틀리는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laughs> 톱이 안 먹더라고요. 물론 깊이 게이지가 너무 높아도 안 되죠. 깊이 게이지 0.25mm 거의 규격이 되어 있으니까 그걸 맞추면 되고, 안 되면 평균로 깎으면 되는데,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있다면요, 바로 오래되고 있어가지고 톱날이 벌겋게 달았다가 시커멓게 변하지 않게 짧게 짧게 끊어서 대라는 것입니다. 연마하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가능하면 0.5초 정도로 끊어서 대가지고 열받지 않도록 그렇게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연마가 끝났으니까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고속가락지가 여기 들어있죠. 요 고속가락지가 들었다 놨다 하니까 들었다 떨어졌다 하죠. 요거 왔다 갔다 하는 거. 요게 딱 맞아야 돼요. 요 밑에나 위에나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고속가락지 먼저 걸어놓고 이래 갖고 걸렸죠. 이러면 됩니다. 이걸 시동을 부릉 한번 돌려보고, 그 다음에 이러면 됩니다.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이 정도만 한 손가락 끼마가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요거는 이제 고속 가락지가 없거든요. 이게 올라오면 안 됩니다. 엔진톱을 사용하고 나가지고 하는 기본적인 청소하고 체인 톱날 갈고, 요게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매일 하는 겁니다. 오늘의 엔진톱 사용하고 난 후 청소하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